나이, 나이, 나이. 돌리자. 가자! 갑시다! 정지! 야금님!
Yes, yes, yes!
세기냄, 미션 하나 걸겠습니다. 제 라이프를 영으로 만들어서 이기면 백풍을 드리겠습니다.
오호. 오호라.
대신 제가 주는 카드 버리지 말고 쓰지 말아주세요.
응? 카드? 카드를 버리지 말고 쓰지 말라고? 열을 칼시! 예이!
듀엘을開始。
헉! 모르가나이트. 전부 하면, 어, 봉인검. 오, 이게 다섯 장짜리 전개라니. <laughs> 카드가 왜 이래? <laughs> 뭐야 이게 카드가, 카드가 왜 이래? 양쪽 플레이어는 각각 덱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뒷면 표시로 제외한다. End phase에 서로는 각각 상대 플레이어가 제외한 그 카드를 자신의 패에 넣는다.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왜 로얄이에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처음 봐. 안녕하세요. 아, 아, 나 엑조디아랑 눈 마주쳤어. 아, 아, 너무 무서워.
제 선물이에요. 버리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운이 좋은데. <laughs> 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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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약간 무슨 기분이냐면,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한테 이미 뭐 해줄진 다 들켰거든? 근데도 약간 꿋꿋하게 <laughs> 여자친구한테 이미 뭐 해줄지 다 걸렸는데 꿋꿋하게 <laughs> 준비하는 느낌이야. 그래서 뭔가 그 기대를 배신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어떻게든 모른 척 해주고 싶은, 뭔지 알아? 어떻게든 어떻게든 모른 척 해주고 싶은. 이걸 쓰면 울겠지? <laughs> 세토이짱 이거 쓰면 울어버릴 거야. 쓰면 안 돼 저거. <laughs> 액세스 코드 토커다. <laughs> 아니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아이씨, 선물 교환. 내 마음이야. <laughs> 이게
세비의 구질구질남 야근이었습니다. 제 선물은 마음에 드시나요?
저 처음이에요. 마디암에서 이 화면 보는 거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로맨틱하다. 아니 진짜, 아니 너무 웃긴 게, 너무 <laughs> 웃긴 게 감출 생각도 없어. <laughs> 절대 감출 생각도 없어. 받는 쪽에서 이 악물고 모른 척 해줘야 돼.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었어? 뭔가 나한테 애인이 있어. 근데 그 애인이 우리 가족들한테 세비한테 프로포즈 할 거예요 하는 걸 옆에서 들어버린 느낌? <laughs> 그래서 걔가 막 프로포즈 준비하는 거 같은데 나한테 자꾸 들키는데 내가 모른 척 해줘야 되는 거야. 막 방에 풍선 날라다니는데 내가 일부러 풍선 옆방에 넣어주고 막 <laughs> 억지로 모른 척 해줘야 되고 그런 느낌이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